안녕하세요. 자산배분 투자의 윤종철입니다. 오늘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날 방송된 Bloomberg Real Yield 어, 요약 및 해설해드리고 제 의견 개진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말미에 최대한 제가 어떻게 시나리오별로 positioning을 할지에 대해서 가감없이 어, 직접 상품들을 다 어, 얘기를 하면서 제 계획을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어, 처음 그렇게 시도하는 건데 어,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질문이 이제 마지막 질문 세 가지였습니다. 삼월 달에 이제 몇 번, 음, 몇 비피를 인상하느냐 해서 이십오 비피로 다 동률 대답을 했고요. 어, 이 얘기는 이제 어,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그 오십 비피로 꼭 갈 필요 있느냐 이 얘기 다음에 이제 나온 얘기입니다. 이날 어, 어, 조금 이날 오전 중에 그런 얘기, 언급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나온 사람 소개를 하자면 브라이언 와인스타인, Morgan Stanley Investment Management Head of Global Fixed Income. 그 다음에 토니 로드리게스, Nuveen Head of Fixed Income Strategy. 아만다 리넴, Goldman Sachs Global Credit Strategist. 아무튼 이제 채권을 다 담당하신 분들이 나왔고요. How many hikes this year? 그래서 올해 몇 번 인상할지는 육 회, 육 회, 칠 회. 칠 회는 골드만삭스 지금 공식 view죠. 그 다음에 이 년물과 십 년물의 금리 차이가 이제 영을 먼저 찍을 것인지 백을, 백을 먼저 찍을 것인지에 대한 답변으로 영, 영, 백입니다. 요 얘기는 이제 어, 해석을 제가 하자면 어, 이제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에 거의 붙어서, 그죠? 정책 금리가 지금 현재 이제 십 년물만 해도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어, 여섯 번 올리게 되면 일 점 오 퍼센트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앞단에 브레이크를 밟는 거기 때문에 장기 금리가 좀 내려올 가능성까지 있다는 걸 이제 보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어, 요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 비피가 먼저 온다는 얘기는 영을 찍기 전에, 영을 찍기 전에 장기 금리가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어, 천천히 단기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 이 얘기 두 가지가 이제 다 반영이 된 겁니다. 어느 부분인지 정확히 표현은 안 했지만 어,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이 두 분 다 recession risk를 어느 정도는 지금 보고 있다는 거죠. 영을 찍는다는 얘기는 사실 어, negative 장단기 금리가 역전될 가능성도 아예 배제를 하는 거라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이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 얘기한 네 가지 큰 주제는 Can Fed form a consensus for the year ahead during March meeting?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삼월 이제 회의 때 연준이 어느 정도의 어, 컨센서스를 어, 만들어낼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의심이 든다는 얘기죠. 그만큼 이제 정책 불확실성에 대해서 시장이 공포를 좀 느끼고 있다. 이 얘기를 애들러 이제 어, 조나탄 페로가 좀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 비피를 오히려 안 하는 것이 시장의 불확실성을 더 주는 것 아니냐, 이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uration risk에 대한 책정인데 이 부분은 이제 연준의 자산 축소에 대한 얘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올라가면 오히려 이자를 더 주는 leveraged loan이냐 아니면은 고위험 회사채냐, 어느 걸 선호하느냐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어, front load를 하자는 의견, 어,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총재, 그리고 어, 제이피 모건의 밥 마이클 뭐 이런 사람들, 그다음 backload 해도 괜찮다. 얘기는 이제 어, 연, 연준의 그 클리블랜드 어, 총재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자 backload를 하자. 그래서 연준 총재들끼리도 지금 어, 얘기가 다른 거죠. 그래서 어, 뉴욕 뉴욕 연은 총재인 존 윌리엄스가 얘기를 했죠. Personally, I don't see any compelling argument to take a big step at the beginning. 시작하면서 big step을, step을 꼭 해야 될 어떤 어, 굉장한 이유를 찾지 못한다는 얘기죠. 반대로 제임스 불라드는 어, 칠월 일 일까지 백 비피를 해야 된다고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어, 제이피 모건의 어, 법 마이클 같은 경우에 오십 비피를 안 하면, 그죠? Any idea that you could invest in risk on through credit or equities, that goes out the window because the market will lose confidence in the 오십 비피 안 하면 시장이 오히려 패닉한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아까 얘기했다시피 로레타 메스터, 어, 클리블랜드 어, 연은 총재는 If by mid-year inflation is not going to moderate as expected, then I would support removing accommodation at a faster pace over the second half of the year. 그죠? 어, 오늘 올해 중반기까지 와서도 어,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으면 그러면 하반기 때 더 가속해서 긴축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금리 인상이나 뭐 횟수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사실 이 부분 그래서 어, 생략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법 마이클이 얘기했다시피 그리고 어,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총재가 걱정하는 것처럼 오십 비피를 안 올렸을 때 오히려 시장이 패닉하는 거 아니냐에 대한 어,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 이제 아만다 하니까 이미 시장의 그런 연준의 긴축에 대한 의지 이런 것이 시장의 가격에 반영이 돼 있다. 어, 그것의 증거로서 지금 더블비가 더 어, 가격이 안 좋다.
지금 어, 성과가 더 안 좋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duration risk, 만기 리스크가 이미 들어가 있다. 다 아시다시피 금리 인상 리스크에 대해서 만기가 길수록 훨씬 더 가격 변동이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리가 조금 올라도 십 년물의 가격은 훨씬 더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근데 이제 recession risk는 적게 보기 때문에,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triple C가 오히려 가격을 잘 방어해줬고 어, 그런 상황이다. 어, 뒤에 이제 나오는 얘기지만 상당수의 더블 B는 원래 triple B investment grade에서 떨어져 나온 거기 때문에, 그죠? 그런 거기 때문에 오히려 duration risk가 있다고 지금 시장에서 판단해서 어, 가격이 많이 빠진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다 아신 거지만 여기까지가 이제 투자 적격 등급이지 않습니까? 투자 적격 등급이 바로 이 위까지 투자, 투자 적격 등급이고 여기가 investment grade, 이쪽이 이제 high yield인데 triple C 요건 가격을 꽤 이제 받쳐주고 이제 크게 영향을 안 받는데 요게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왜냐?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위기 때 상당 부분의 triple B가 fallen angels downgrade 됐어요. 이제 downgrade 됐으니까 얘네들은 이제 어 duration이 만기가 긴 애들이에요. 장기채들의 비중이 많으니까 아, 장기채 비중이 이쪽이 많구나. 평소에 더블 B가 아니구나 해서 오히려 이쪽에서 자금이 좀 더 빠졌다. 어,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나 이제 지금 주식만 하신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미소한 어, 차이입니다. 어, 뭐, 어, 지금 이제 우리가 더블 B 빠졌다고 해도 이게 뭐 주식처럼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빠진 게 아니거든요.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막 두 달 동안 그 정도의 그런 가격의 흐름입니다. 자, 어, 그래서 이 얘기 이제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런 부분 결국에는 어, duration risk가 이미 어, priced in 돼 있다. 어, 아까 이제 얘기한 부분이고 어, recession risk, 즉 recession risk가 어떠냐에 대한 이제 질문이 토니한테 이제 질문을 했는데요. 어, 이천이십사 년 혹은 이천이십삼 년의 얘기다. 지금 만약에 이제 너무 긴축의 강도가 빨라지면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어, 시장이 붕괴할 위험이 있는 것이고 어, 그렇지 않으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실은 recession을 걱정해야 된다. 그리고 어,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로레타 메스터를 동의한다. 좀 데이터를 보고 하반기에 더 인상해야 되면 그러면 된다. 그 다음에 윌리엄스 어, 뉴욕 연은 총재가 연말에 core 피씨이를 삼 점 영 퍼센트로 봤는데 본인들의 리서치는 삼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있다. 그죠? 그래서 어, 좀 시장이 완만하게 가는 시나리오는 올해 여섯 번 올리고 내년에 두 번 혹은 세 번 올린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한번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마지막 이제 terminal rate가 이 점 오 퍼센트는 좀 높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 사람도 이제 그 법 마이클의 오십 비피 인상이 아니면 시장이 패닉한다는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점진적인 걸 원하고 올해 빨리 올린 다음에 내년에 다시 또 금리를 내리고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다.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비비의 지금 여태까지 올해까지 비비가 좀 이제 어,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이 반대로 triple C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유지하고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설명을 요구를 했고요. 어, 제가 아까 설명했다시피 fallen angels가 많아서 duration risk가 더 큰 거고 어, 연말로 갈수록 연말로 갈수록 C, triple C에서 더블 B로 올 것이다. 그리고 더블 B와 triple B 둘 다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은 더블 B를 어, 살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반대된 얘기죠. 어, 이런 duration trade, 어, 만기가 긴 걸 살 타이밍은 아직 안 왔다. 내년 또 내후년 오히려 장기채를 살 기회가 오히려 오기 때문에 지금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물스물 이천십팔 년도에 그런 어, 자금 경색의 그런 위기가 느껴지기도 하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을 아만다한테 물어봤고요. 또 이런 시그널이 왜 오냐? 대체 연준은 지금 금리 인상도 안 했고 심지어 테이퍼링도 아직 안 끝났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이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토니가 이제 답변한 거에 대한 어, 거니까 이건 순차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 시장의 그 노란불은 사실 microstructure 때문이다. 어, high yield에서 지금 빠져나와서 사람들이 leverage loan을 지금 어, 사는데 결국 진짜로 recession risk가 있다고 그러면은 사실 leverage loan이 요건 이제 제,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사실을 가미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아만다가 얘기한 건 아니고요. leverage loan이 사실은 어, recession risk가 있어 더 부러지거든요. High yield보다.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시장이 감안을 안 하고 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microstructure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duration risk가 무섭고 금리 인상이 무섭기 때문에 사실 high yield가 가격이 떨어질 게 무서워서 leverage loan으로 옮겨가는 거다. 그 다음에 어, 기업의 재무제표는 지금 매우 좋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그 refinancing이 사실 다 됐고 특히 high yield의 공급이 올해 삼백이십오 billion 달러밖에 안 된다. 공급이 적기 때문에 가격이 더 떨어질 리스크가 그만큼 적다는 얘기죠.
어, 그리고 어, 지금 연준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yellow signal, 노란불 얘기가 나오는 건 왜냐? 다 좋다. 어, 오히려 신용등급도 올라갈 회사들이 훨씬 더 많고 뭐 어, fundamental 다 좋다. 그러나 정책 불확실성 그리고 어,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프리미엄이 큰 것이다. 그래서 지금이 리스크 프리미엄이 피크일 확률이 꽤 있다. 그런 얘기죠. 그 얘기는 지금 많이 떨어진 채권 자산을 좀 credit risk 때문에 떨어진 자산을 사야 된다, 이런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어, 브라이언 와인스타인이 반대를 했고요. 이제 질문을 이제 그 의견에 대해서 어떠냐고 또 질문을 하니까요. 그러면서 조나단 페로가 balance sheet reduction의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자산 축소라는 그런 카드가 있는 상황, 상황에서 우리가 어, peak risk premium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아니, 그렇게 채권을 시장에 내놓으면은 대체 누가 사주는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leverage loan하고 마지막 질문 high yield 둘 중에 어느 쪽이 낫냐? 어, 다 leverage loan이 낫다. 오월 달이면은 자기네 리서치 볼 때 금리를 더 줄 것이다. leverage loan이. 어, 심지어 씨엘오가 좋다. 그 다음에 제일 안 좋은 거는 만기가 길고 크레딧이 좋은 자산이다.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더 지속이 된다고 하면 금리를 더 인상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팔고 그냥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금리를 더 준다면 leverage loan이 낫다 얘기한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아이지 내에 이런 어, 자산의 어, 움직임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드디어 드디어 현금이 투자할 만한 자산 수준으로 금리가 올라왔기 때문에 아이지 같은 경우에는 현금과 경쟁하려고 그만큼 가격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 거죠. 만기가 짧을수록. 그리고 그러나 이제 장기 쪽으로 가게 되면은 투자 적격 등급은 이렇게 보험회사 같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어, 투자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 의견을 이제 정확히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오 비피, 오십 비피로 갈라졌을 때 어떻게 시장의 위험에 대비할 것인지, 그리고 자산 축소, 연준이 진짜로 시장에 채권을 파는 그런 행위, 혹은 어, 만기가 도래하는, 도래하는 채권에 재투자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삼월에 이제 어, 이십오 비피면 인상을 한다 그러면 저 같으면은 이제 오월까지 위험 자산을 상승 시마다 조금 조금씩 매도해서 현금을 어, 좀 많이 마련할 겁니다. 그래서 어, 현금 비중 최소 이십 퍼센트, 금이나 채권에 대한 투자를 좀 잘 못하신 분이시라면 현금 비중, 안전자산 중에 이제 어, 현금만 투자하신 분이라면 사십 퍼센트까지 늘려야 되고요. 다른 것들, 금, 채권, 뭐 이런 파생 상품으로 헤지를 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안전자산 비중을 사십 퍼센트로 늘려야 된다 얘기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어, 이제 오월까지 주식이나 아니면은 뭐 아주 위험한 고위험 회사채 좀 매도를 하면서 원자재 overshooting trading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이때 이제 좀 수익을 내려고 하면 이때 이십오 피피를 하게 되면 헤지펀드들이 제 예상에는 가만히 이제 놔두질 않는다, 시장을. 그 사람들은 최대한 가격을 끌어올렸다가 그 다음에 어, 마지막 단계에 매각하고 나오는 사람이 어, 가장 연봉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게 가격이 높다는 거 알아요. 높지만은 거품이라는 게 쉽게 빠지는 게 아니니까 그 거품을 끝까지 타고 나오는 걸로 incentivize 돼 있어요. 중간에 나오면 돈을 많이 못 법니다, 헤지펀드. 그러니까 여기에 원자재 trading에 우리가 편승하려면은 조금 디비씨 말고 피디비씨를 추천을 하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헤지펀드가 아니니까 사월 달부터 매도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폭락시킬 수 있고 변동성을 키울 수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때는 헤지는 브이엑스엑스로 헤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피비디씨 원자재 이티에프를 사신다면 반대편의 헤지를 조금씩 하면서 이쪽에 먹는 거가 있다고, 이쪽에 손실이 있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 어, 보험료를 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이제 이 가격 상승의 시세 차익을, 어, 영위를 하시려면. 그리고 그렇다고 하면은 한 오월까지는 안전자산 비중을 최소 사십 퍼센트, 즉 현금 비중 이십 퍼센트. 저는 이제 안전자산 채권이나 아니면 이런 상품 혹은 금 뭐 이런 걸로 다양하게 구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어, 이제 현금으로 최대한 사십 퍼센트까지 늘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십 비피라고 인상을 하게 되면 바로 저는 이제 브이아이지, 아이지비를 매수를 할 겁니다. 성장주 매수하고 안전자산 비중을 오히려 이십오 퍼센트, 현금 비중 십 퍼센트. 지금 포지션에서 조금 더 안전자산을 매각을 하고 성장주를 좀 살 계획입니다. 자산 축소, 즉 연준이 대차 대조표를 축소하는 것, 즉 시장에 채권이 나오는 때를 대비해서 뭘 해야 되냐면 이제 현금을 확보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상 리스크에 대비해서 leverage loan을 어, 사는 겁니다. 그렇지만 최종, 최종 유동성은 high yield bond보다 오히려 leverage loan이 더 안 좋다는 사실을 명확히 이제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의 차트나, 어, 그 전에 차트를 보시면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계속 carry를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이자나 배당을 많이 주는 그리고 자주 주는 그런 상품을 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 이거는 뭐냐면은 연봉을 그만큼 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직장을 다닌다고 하면은, 어, 연봉을 올리는 효과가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회사를 안 다니고 있다면 연봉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에이치와이엠 제가 이제 예전에 추천했던 거고, 이건 더블비, Fallen Angels, 그 다음에 피에이치와이엘 고위험 회사채, 케이에이치와이비, 씨이에프에스 여기까지 다 월배당 상품입니다.
이 씨이에프에스는 심지어 매월 어, 연리로 팔 퍼센트 이상을 주고 십이월 달에 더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팔 퍼센트 이상 주는 건 요 정도고요. 칠 퍼센트 이상 주는 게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에이치와이이엠도 칠 퍼센트 더 줄 걸로 예상이 되고, 요게 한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precious metal, 금, 은, 이 묶여있는 피, 그 이티에프도 있고, 이건 워낙 많으니까 이티에프가 제가 이거는 이제 얘기를 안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역으로 미 장기채를 분할 매수합니다. 십 년물이 이 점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구간부터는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어, 가격이 싸질 때마다 어, 들고 있던 현금으로 조금 조금씩 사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매달 이제 주는 이자도 있기 때문에 퍼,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우량주를 코어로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됩니다. 어, 이상으로 제 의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